오늘은 휴대폰 물에 빠졌을 때 무조건 해야 하는 대처법 3가지 알려드릴게요. 전혀 어렵지 않고 한 번만 알아두면 평생 수리비 아낄 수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휴대폰 방수 등급을 아셔야 하는데요. IP 숫자는 휴대폰 제조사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숫자는 방진 등급, 두 번째 숫자는 방수 등급을 의미해요. 방수 등급이 4등급 이상이면 생활 방수가 가능하고 7등급 이상이면 수심 1m에서도 견딜 수 있습니다. 최근 휴대폰은 대부분 7등급 이상이어서 물기를 터는 정도로 충분하지만 그 이하는 주의가 필요한데요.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의 방수 등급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의 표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휴대폰 방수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요. 휴대폰 방수 원리는 테이핑 기법과 나노 코팅 기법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테이핑 기법의 경우에는 장시간 사용 시 고무 패킹 사이가 벌어질 수 있고요. 나노 코팅은 약간의 충격에도 쉽게 깨질 수 있어서 방수 등급만 믿고 완전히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방수 등급은 깨끗한 증류수 기준으로 측정된 거라 실제 상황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물에 빠진 휴대폰 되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대한 빠르게 꺼내 전원을 꺼주셔야 합니다. 만약 오염된 물에 빠졌다면 깨끗한 물에서 1분에서 3분 정도 담가주신 후 흐르는 물에 이물이나 염분을 제거해주세요. 물기를 닦은 뒤에는 부착된 액세서리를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부 장치의 추가 손상을 막을 수 있어요. 휴대폰 내부의 유심 슬롯이나 USB 단자를 꼼꼼하게 닦아주는 과정도 꼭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분의 액체를 제거하기 위해 스피커를 아래쪽으로 두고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여기까지 조치가 끝났다면 최대한 빨리 AS센터에 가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당장 AS센터 방문이 어려우실 경우에는 통풍이 잘 되고 빛이 강하지 않은 곳에서 시원한 바람으로 휴대폰을 건조해 주시면 돼요. 이때 드라이기를 이용한 열건조 등은 추가 손상을 발생시킬 수 있어요. 더 확실하게 건조하고 싶다면 주위에 실리카겔을 놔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틀에서 3일 정도 충분히 건조시키면 수분이 완벽하게 제거되는데요. 그 이후에 전원을 켜주셔야 돼요. 참고로 실리카겔 대신 쌀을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장치를 손상시킬 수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혹시 이 과정을 거쳤는데도 스피커 소리가 먹먹하게 나오시나요? 유튜브에서 스피커 물 빼는 소리를 검색하시거나 구글에 Fix My Speakers를 검색해서 소리를 최대로 높여 재생해 주시면 됩니다. 고주파 소리가 재생되면서 스피커 내부에 남아있는 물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만약 휴대폰 수리 타이밍을 놓쳐서 기기를 교체할 수밖에 없으시다면 저희 아정당의 휴대폰 지원금 최대 50만 원, 알뜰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합니다. 탁재훈이 믿고 선택한 아정당에서 인터넷 가입부터 정수기 렌탈, 이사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어요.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현금 지원금을 1833-3504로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인터넷 가입 시 최대 48만 원, 가전제품 렌탈 시 최대 30만 원까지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현금 보장 제도로 타사보다 적게 받았다면 차액의 120%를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아정당은 가입자 수와 규모가 전국 1위에 누적 후기도 1.7만 개로 믿을 수 있고요. 상담센터와 매장이 전국에 곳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제공까지 가능합니다. 365일 밤 10시까지 언제든 전화주세요.
입당하라! 아정당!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전화 한 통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입당하라! 아정당!